RISE 사업의 취지에 맞게 지역과 함께하는 발대식을 갖고자 오늘 현장에 나왔습니다. 장날을 맞이해서 상인들과 방문하신 분들에게 시원한 얼음을 나눠드리는 자원봉사를 하고 있습니다.
청운대학교 봉사하시는 분들이 이렇게 많이 나오셔가지고 봉사하는데 더 힘이 나고 지역 주민들도 상당히 좋아하시는 것 같아요. 물 나눠주기 봉사뿐만 아니라 지역 발전에 또 대학 발전에 함께 간다는 게 상당히 좋은 것 같아요.
앞으로도 우리 청운대학교는 지역의 발전 또 동반 성장을 위해서 계속 노력을 하도록 하겠습니다.
지역 주민들과 함께하는 RISE 사업이 잘 이루어질 수 있도록 더 많은 관심 갖고 청운대학교와 함께 하겠다는 말씀 드리겠습니다.